우리 북조선의 자랑 김군옥 영웅함이 얼마나 위대한지 남조선 승냥이들은 귀를 쫑긋쫑긋 열면서 집중해서 들으라오. 조선민주주의의 인민공화국 해령무력 강화의 새로운 장의 서막을 알린 김군옥 영웅함 진수식.
와, 크게 있다.
우리 해군의 군사 전략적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게 설계된 이 잠수함은 수중에서 적대 국가들을 선제 및 보복 타격할 수 있는 위협적인 수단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때 경애하는 찐정은 동지께서 열렬한 환호 속에 등장하셨다. 헛돌 헛돌 헛돌. 아, 반갑습니다.
오늘 진수하게 되는 제841호 김군옥 영웅함 저 실체가 우리 해군의 기존 중형 잠수함들을 공격형으로 개조하려는 전술 핵 잠수함의 표준형입니다. 지난 수십 년간 공화국에 대한 침략의 상징물로 인백해 있던 핵공격 잠수함이라는 수단이 이제는 파렴치한 원수들을 공포에 질리게 하는 위협적인 우리식의 새로운 공격형 잠수함이라는 사실은 진정 우리 인민 모두가 반길 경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위대한 공화국의 첫 전술핵 공격 잠수함, 그 혁명적인 위력을 상세하고도 면밀히 소개합니다. 먼저 1800톤급 기존 로미오급 잠수함을 개조 무려 3000톤급으로 재탄생한 김군옥 영웅함. 그리고 김군옥 영웅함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함상, 잠수함 발사탄도 미사일을 쏠 수 있는 발사관을 무려 10개나 탑재하였다.
이건 세다.
어, 세다.
아, 세.
핵탄두를 실 수 있는 잠수함 발사탄도 미사일은 물론 잠수함 선체 앞부분에는 우리 공화국의 자랑 핵어뢰까지 장착. 김군옥 영웅함 단 한 척만으로도 남조선 초토화 완전 가능. 하지만 김군옥 영웅함은 시작일 뿐, 경애하는 찐정은 동지의 포부는 콸콸콸 바다처럼 끝이 없는데,
모든 중형 잠수함들을 공격형으로 전환시키는 공정을 급속히 추진함으로써 기존 잠수함들이 핵 잠수함화를 실현하여야 할 것입니다.
원수들을 공포에 떨게 할 김군옥 영웅함을 계기로 조선인민군이 아로 새겨온 백전백승의 영광이 줄기차게 이어질 것입니다.
자, 아니 근데 김진 기자님, 이게 무시할 수만 없는 게 이건 아무튼 간에 뭐 이 특화된 기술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는 말씀이고 제가 북한의 정찰 위성 편일 때는 그거 무시해도 되는 수준이다라고 말했잖아요.
네.
솔직히 너무 재밌게 잘해주셨는데 제가 웃음이 좀 안 나요.
왜요?
그래서 뭐가 달라졌는지 제가 좀 구체적인 제원을 비교할 수 있게 준비를 해봤거든요. 함께 보면서 지피지기 백전백승 어떻게 좀 달라졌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맞아요. 그걸 알아야지.
이름하여 북한의 김군옥 영웅함 Before and After.
응. 찾을 수 있어.
이게 이제 북한이 개조한 거거든요. 근데 김정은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쓰던 말이 있어요.
뭐예요?
그게 어떤 말인지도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북한이 기존에 보유했던 잠수함은
로미오, 로미오, 로미오.
자, 이게 before입니다. 북한이 1970년대부터 도입했던 로미오급 이 러시아 소련 스타일 잠수함입니다.
응.
기존에는 뭐 북한이 주력으로 보유했던 잠수함이 이 로미오급 잠수함입니다. 길이가 뭐 한 76.6m 정도 되는 잠수함이고요.
길다.
사실은 소련이 연안 방어를 위해서 만든 방어용 잠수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뢰도 한 두세 기밖에 들어가지 않고 그닥 위력적이지 않은 잠수함이었어요.
응.
그런데 이번에 북한이 이걸 개조해서 만든 김군옥 영웅함 애프터 사진을 좀 바로 비교해 볼게요.
우와.
야, 색깔이 일단 달라졌네.
딱 봐도 달라졌네.
자, 이게 어떤 게 차이점이 일단 가장 눈에 띄나요?
길이요, 길이.
그렇죠.
길이 10m가 더 길어졌어.
이렇게 확 바뀌었습니다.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게 이 잠수함의 직경은 거의 비슷해요. 근데 직경은 비슷한데 길이가 확연하게 쫙 늘어났죠.
네.
한 9에서 10m 정도 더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잘라서 길이를 더 연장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거 가능해요?
좋네요.
가능하죠. 가능하죠.